결혼 3년 차, 제 집에 뜻밖의 손님이 들어왔어요. 남편의 여동생 주희. 직장을 관두고 잠깐만 지내겠다던 말은 벌써 1년째였죠.
새언니, 저 오늘 화장품 좀 썼어요. 어제 클럽 다녀왔더니 피부가 말이 아니에요. 참, 그리고 언니 립스틱 색 괜찮더라고요.
처음엔 웃으며 넘겼지만 그게 지옥의 시작이 될 줄은 몰랐어요. 주희는 점점 대담해졌습니다. 아침엔 거실 한가운데 널브러진 옷과 가방, 점심엔 TV 앞에서 과자 부스러기를 뿌리며 먹고, 저녁엔 씻지도 않은 채 침대에 누워 휴대폰만 붙잡고 있었죠.
언니, 이거 진짜 좋은데요. 친구 만나러 가는데 뿌리고 가도 되죠?
제 허락은 필요 없나 봅니다. 자기가 쓴 건 치우지도 않았습니다.
아, 언니 이 옷 나한테 더 잘 어울리네. 언니는 요즘 잘 안 입잖아요. 그럼 내 거 해도 되죠?
그건 제가 결혼기념일 때 산 가디건이었어요. 속이 뜨끈하게 올라왔지만 참았습니다.
여보, 그냥 좀 넘어가자, 응? 주희 힘든 시기잖아. 그러니까 좀 이해해줘.
남편은 늘 그랬어요. 여동생이니까, 가족이니까 저한테만 참으라고 했죠.
언니, 이거 가방 좀 치워줘요. 어제 비 맞아서 젖었더라고요. 아, 그리고 내 방 청소기도 좀 해주시고.
그 순간 느꼈죠. 이 사람은 저를 가족이 아니라 집안 일꾼쯤으로 생각한다는 걸. 어느 날 제가 아끼는 목걸이가 사라졌어요. 며칠 뒤 SNS에서 주희 친구가 그 목걸이를 하고 찍은 사진을 보고야 알았죠. 주희야, 그 목걸이 네가 빌려줬니?
아, 그거요? 언니가 잘 안 하길래 친구가 잠깐 쓰고 싶다길래 빌려줬죠. 언니, 이런 걸로 기분 나빠하면 속 너무 좁은 거 아니에요?
사과는커녕 제 탓을 하더군요. 게다가 얼마 전엔 제가 아끼던 스카프를 자기 강아지가 물고 놀다 망가뜨렸는데 어차피 오래된 거잖아요 라며 웃어 넘겼어요.
여보, 그냥 좀 참아. 주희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니잖아.
남편은 끝까지 방관자였습니다. 그날 저희 집 근처에 약속이 있으신 시어머님께서 잠시 집에 들리셨는데 남편과 주희의 모든 걸 보셨습니다. 그날 밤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습니다.
아가, 주희 때문에 많이 힘들지. 내가 미안하다. 오늘 보니 이젠 안 되겠더구나. 이참에 주희 버르장머리를 좀 고쳐야겠어. 막내로 자라서 어릴 때부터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너무 오냐오냐 하고 키운 것 같아. 이제는 안 되겠다. 이번 주말 저녁에 내가 집에 가마.
저는 처음으로 이 상황에 든든한 아군이 생긴 것 같았습니다.
주말 저녁. 다 같이 밥을 먹는데 주희가 또 제 물건을 자랑하듯 얘기했죠.
아, 오늘 언니 가방 들고 나갔는데 다들 어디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역시 내가 보는 눈이 있어. 언니 고마워요.
주희야, 그 가방은 내 결혼기념일 선물이야. 왜 자꾸 허락도 없이 쓰니?
언니, 그렇게 소유욕 강하면 가족끼리 살기 힘들어요. 오빠, 언니 좀 말려봐. 언니 소유욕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성민아, 입 다물어. 이건 네 아내가 100번 옳다. 그리고 너 남편이면 아내를 감싸줄 줄 알아야지. 네가 그렇게 오냐오냐 받아주니까 네 동생이 새언니 말을 안 듣는 거 아니야. 넌 뭐 하는 놈이야? 어? 그리고 주희 너 언제까지 새언니 집에서 얹혀 살 거니? 네 물건은 너 혼자 쓰고 남의 물건은 허락받고 쓰는 게 기본이야. 가족이니까 더 지켜야 하는 거고. 아가, 너도 할 말 있으면 해.
나도 가족이니까 참아보려고 했어. 하지만 1년 동안 내 생활, 내 물건, 내 마음까지 함부로 대하는 건 이제 끝이야. 주희야, 이번 주 안에 짐 챙겨서 나가. 필요하다면 어머니랑 내가 집까지 구해줄게. 이젠 이 집은 네가 놀고 쉬는 곳이 아니야.
왜 이렇게까지 하세요? 가족끼리 너무한 거 아니에요?
뭐라고? 가족끼리 너무한 거 아니냐고? 주희, 너야말로 가족끼리 너무한 거 아니니?
맞다. 네가 아직 고생을 덜 해봐서 그러는 것 같은데 나가서 네가 고생을 해봐야 정신 차리지. 그리고 네 물건만 챙겨서 나가. 새언니 물건에 손대면 그땐 국물도 없을 줄 알아.
그 순간 주희의 표정이 굳었습니다. 그동안 들어본 적 없는 어머님의 단호한 목소리였죠. 며칠 뒤 주희는 집을 구해 나갔고 그날 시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죠.
아가, 이제부턴 엄마한테 다 이야기하렴. 내가 뒤에서 버팀목이 되어줄 테니.
그때 알았어요. 진짜 가족은 무조건 감싸는 사람이 아니라 잘못을 바로잡아주는 게 가족이라는 걸 말이죠.